안녕하세요. 향단TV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난세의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간디의 7대 망국 요소와 우리나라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5천만 국민이 꼭 읽어야 할 필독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간디의 7대 망국 요소와 우리나라. 인도의 존경받는 정치인 마하트마 간디가 나라를 망치는 사회악으로 7가지를 들었는데 이것을 골고루 다 갖춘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다. 간디가 말한 7가지 사회악을 토대로 나는 우리나라 망국의 7대 요소로 원칙 없는 정치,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을 꼽는다. 망국의 첫째 요소는 원칙 없는 정치이다. 우리나라 정치에는 원칙이 없다. 룰이 없다. 국회는 마치 도떼기 시장을 방불케 한다. 이랬다 저랬다 당리당략과 이해타산에 따른 무소신 패거리 정치뿐이다. 그들이 기준으로 삼는 당리당략이 원칙이 될 수 없다. 내가 말하는 정치의 원칙이란 자신들의 이해타산이나 당리당략이 아니라 정치의 근본 목적인 공리민복과 공정공영이다. 국가 국민을 위하고 모든 국민이 잘 살 수 있도록 한다는 정치 목적을 원칙으로 세워야 한다는 말이다. 원칙이 없기는 세계 정치도 마찬가지이다. 각국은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와 황사의 예처럼 오로지 자기 나라밖에 생각하지 않는다. 다른 나라와 더불어 산다고 하는 원칙, 공정공영이 원칙이 되어야 한다. 전 세계가 인류의 공정공영을 대원칙으로 세워놓고 그 대원칙 아래에서 각 나라가 정치를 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자국의 이익만 꾀하다 보면 세계는 전쟁터가 되고 지구 환경은 회복하기 어려울 정도로 파괴될 수 있다. 두 번째 망국 요소는 양심 없는 쾌락이다. 여기서 대상은 국민이다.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었고 사회복지제도가 사회적 안전망으로서 어느 정도 갖추어졌다고는 하나 여전히 생계 걱정을 하는 국민이 많고 빚더미에 올라있는 사람이 많다. 생계가 막막한데도 기초생활수급자에서 누락되어 법의 사각지대에서 자살을 선택하고 말았던 송파 세모녀 사건은 아직도 우리 기억에 생생하다. 지구촌 어딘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오갈 데가 없어 망망대해를 떠돌다 죽어가는 난민들이 있다고 생각하며 돈이 많다고 자신의 향락에만 열중하여 하룻밤에도 수백만 원의 돈을 먹고 마시는데 소비하거나 호화유람을 하며 세계 여행을 다닐 수가 없다. 세계 여행을 하더라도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 들러 온정을 베풀고 골프를 치더라도 시간을 쪼개 불쌍한 이웃에게 봉사도 한다면 그것은 그나마 양심 있는 쾌락이라고 하겠다. 세 번째 망국 요소는 노력 없는 재물이다. 정치인과 공직자들이 부정에 의한 재물 획득, 권력자들과 결탁하여 쉽게 돈을 버는 행위, 돈 있는 자들의 부동산 투기는 대표적인 노력 없는 재물이다. 그러나 노력 없이 재물을 취하려는 한탕주의는 비단 고위층이나 부유층뿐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만연한 현상이다. 도박, 지나친 복권 구입, 건전한 투자를 심어 과도한 차익을 노리는 주식 매매, 비트코인 투자도 한탕주의와 무관하지 않다. 국민이 성실하게 일하여 정직하게 돈을 버는 것보다 쉽게 큰 돈을 벌려고 하는 한탕주의가 만연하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 그것은 그만큼 돈을 잃는 사람도 생기게 되어 실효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일할 의욕을 잃고 그들까지 한탕주의에 뛰어들 수 있어 사회 전체가 병들기 때문이다. 네 번째 망국 요소는 인격 없는 교육이다. 우리나라의 교육은 완전히 실패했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런 점에서 교육정책을 기획하고 입안해온 자들은 어떤 문책을 받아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그들은 아이들의 인격을 망쳤고 나라의 미래마저 망치고 있다. 무한 경쟁의 입시 지옥 속에서 남을 짓밟고 올라서야 산다는 것을 터득하여 사회에 나와도 배려심이 부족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고 있다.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노인이 바로 앞에 서 있어도 젊은이들이 고개를 숙으린 채 겉들도 보지도 않는 것이 오늘날 일상적인 풍경이다. 가정교육도 엉망이다. 교사가 아이에게 한마디 했다고 부모가 교사를 나무라는 세상이 되었다. 이런 세상을 옛글에는 언어 도단, 말과 글과 도가 끊어져 도덕이 사라졌다는 의미로 쓰임 시대라고 했다. 다섯 번째 망국 요소는 도덕 없는 경제이다. 경제란 사회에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를 만들어 분배하고 소비하는 활동이다. 생산과 가격 책정 및 유통, 분배에는 도덕성과 공정한 룰이 적용되어 지켜져야 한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서는 불법적인 원료의 사용, 제품의 성능에 대한 조작과 은폐, 폐기물 유출 등과 같은 생산 과정에서의 부도덕부터 기업들의 담합이나 내부자 거래, 매출 강요 등과 같이 가격 책정이나 유통 거래상 불공정하고 부도덕한 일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다.
능력주의에 따른 자본주의 분배 방식으로 극심한 부익부 빈익빈이 초래된 것은 말할 것도 없다. 극심한 빈부격차는 국가가 나서서 조율하여 공정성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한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다수의 사람이 도와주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노동력을 제공하기도 하고 소비를 하거나 때로는 치킨 게임에서 보듯이 누군가 희생이 되기 때문이다. 일정 부분은 국가나 사회로 환원하여 못 사는 사람에게도 어느 정도 몫이 돌아가 빈부격차가 줄어들도록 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특권층 위주로 모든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고 빈부격차는 날로 커져 분배의 정의가 상실된 지 오래이다. 여섯 번째 망국 요소는 희생 없는 종교이다. 종교의 본연은 사회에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이다. 종교마다 가르침이 있고 신앙하는 것이 있으나 근본적으로 그 가르침의 핵심은 이웃을 돌아보고 남에게 베풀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요즘의 종교는 이러한 가르침의 실천보다 교세 확장, 외연 확대에 더 치중하는 모습이다. 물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청빈하게 생활하며 희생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도 하지만 일부 종교단체는 종교를 사업으로 삼아 돈벌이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 없다. 이는 종교의 본연을 잃어버린 모습이다. 성경에서 예수가 여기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한 말을 되새겨 봐야 한다. 불교에서도 문수보살이 문둥병 환자로 나타나 불자들을 시험하는 설화가 있다. 가난하고 병든 자를 보살피고 사회의 그늘진 곳을 찾아 어루만져 위로하는 것이 종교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다. 희생과 봉사라는 본연의 역할을 상실한 종교는 이미 존재 가치를 잃은 종교이다. 일곱 번째 망국 요소는 환경 없는 과학이다. 환경을 생각하지 않는 과학기술의 발전은 한 국가뿐 아니라 전 세계와 전 인류에게 해악을 끼치고 지구를 병들게 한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다. 환경을 생각하지 않은 과학기술의 활용으로 생긴 오염된 공기와 토양, 물은 부메랑이 되어 인간에게로 돌아온다. 환경오염은 비단 한 지역, 한 국가에서만 지켜서 될 일이 아니다. 물과 공기는 순환을 통해 지구 전체를 돌기 때문이다. 환경 없는 과학은 만국을 넘어 인접국과 전 세계에 영향을 주고 있고 지구 자체를 파괴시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구매하실 분들은 제가 댓글창에 링크 걸어놨으니 거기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향단TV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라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